안녕하세요. 축구에 미친 사람 축구미입니다. 이탈리아 레전드 수비수 키엘리니가 김민재에 대한 말을 바꿨습니다. 김민재는 올해 여름 튀르키예를 떠나 이탈리아 무대에 왔습니다. 페네르바체 시절부터 압도적인 활약에 전 유럽 관심을 받았고 입단 일 년 만에 굵직한 팀의 러브콜이 쇄도했습니다. 나폴리가 김민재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면서 이적이 완료됐습니다. 김민재는 적응이 필요 없었습니다. 최근 나폴리는 김민재의 엄청난 활약 속에 이탈리아 세리에이 리그 단독 선두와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오전 전승과 함께 조 이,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스카이 이탈리아 방송의 게스트로 출연한 키엘리니는 김민재의 경기를 지켜보더니 솔직히 김민재의 이름을 들어본 적도 없다. 김민재가 누군지도 몰랐다고 운을 뗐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키엘리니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탈리아 세리에이에서만 뛰다가 올 여름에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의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했습니다. 또한 이탈리아 축구대표팀에서 A매치 백십칠 경기에 출전했고 유로 이천이십에서는 주장으로 우승컵까지 들었습니다. 키엘리니가 한창 전성기를 달릴 때 김민재는 K리그 전북 현대, 중국 슈퍼리그 베이징 궈안에서 활약했습니다. 국제대회에서도 한국과 이탈리아가 만난 적이 없습니다. 키엘리니는 나폴리의 지운툴리 나폴리 단장에게 축하를 말하고 싶다. 쿨리발리를 첼시로 떠나보낸 뒤 김민재가 그 자리를 완벽하게 대체할 줄은 몰랐다. 나폴리는 정말 대단한 선수를 영입했다. 너무 놀랍다고 말했습니다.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 또한 김민재는 굉장한 선수다. 강하고 꾸준한 선수다. 위험한 순간 있으면 자신의 능력을 두 배로 끌어올린다. 정말 강하고 강한 선수라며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김민재의 미친 활약이 계속되는데 이번 시즌이 끝나면 김민재는 세계 최정상급 수비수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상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다양한 의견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